이 이야기는 육십이 세의 한 남자가 사십 년 만에 참석한 동창회에서 과거 자신을 깔보았던 옛 친구와 재회하며 예상치 못한 인연의 굴레에 갇히게 된 충격적인 사건을 다룬다. 단순한 재회가 한 잔의 맥주와 명함 한 장으로 고요했던 시간을 거대한 폭풍 속으로 휘몰아치게 한다. 오만에 가득 차 거만하게 행동하는 남자와 침묵으로 일관하는 남자. 그들 뒤에 숨겨진 잔혹한 진실은 무엇일까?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가운데 하나의 진실이 경멸보다는 비난받아 마땅한 진실이다. 이 나이가 되면 옛날 일 따위 아무래도 상관없을 줄 알았다. 육십이 세의 평범한 직장인 이지훈 씨는 몇 년 후 은퇴를 앞두고 있었다. 젊은 시절처럼 출세욕도 인간관계에서 누군가와 경쟁할 기력도 없었다. 그런데도 한 통의 봉투를 앞에 두고 마음이 심란했다. 중학교 동창회 안내장이었다. 솔직히 갈 생각은 없었다. 누가 오든 이제는 상관없다고 생각했으니까. 하지만 한 이름이 머리를 스쳤다. 그 이름이 모든 것을 바꾸었다. 바로 중학교 시절 매일같이 자신을 깔보고 괴롭혔던 강태성이라는 남자였다. 늘 패거리를 이끌고 다니며 이지훈의 도시락을 뒤엎고 장래 희망을 비웃었으며 선생님 앞에서는 천사처럼 위장했던 전형적인 인싸 왕이었다. 시간은 흘렀다. 이제 와서 얼굴을 마주할 필요 따위는 없었다. 하지만 혹시 그가 온다면 하는 생각에 그를 만나보고 싶어졌다. 자신은 어떻게 나이를 먹었는지, 그는 어떤 얼굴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 시절의 자신에게 작게나마 복수라도 하고 싶은 충동이 일었다. 동창회 장소는 시내의 한 비즈니스 호텔이었다. 저녁 무렵 이지훈은 양복을 차려입고 지하 연회장으로 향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층에 내리자 옛 동창들이 삼삼오오 모여들기 시작했다. 모두 나이 들어 보였다. 머리는 숱이 적어졌고 배는 나왔으며 얼굴에는 주름이 가득했다. 그럼에도 서로 웃으며 이야기하는 모습에서 어딘가 모를 안도감이 느껴졌다. 접수대에서 명찰을 받아들고 가볍게 목례하며 안으로 들어섰다. 그리고 다음 순간 그 목소리가 뒤에서 날아들었다. 어이, 이지훈 아냐? 아직 살아있었냐? 등골이 아주 미세하게 굳어졌다. 목소리의 주인을 보지 않아도 누구인지 알 수 있었다. 그는 번쩍이는 금시계가 빛나는 양복을 입고 있었고 머리는 검게 염색했으며 튀는 색깔의 넥타이를 매고 있었다.
어딘가 무리해서라도 과시하려는 듯한 복장, 술에 취한 듯 들뜬 목소리로 일부러 크게 웃고 있었다. 중학생 때와 하나도 변하지 않은 얼굴이었다. 이지훈은 한 걸음 내디뎌 목례를 했다. 주변 공기가 조금씩 조용해지는 것을 느꼈다. 중학교 때부터 그랬다. 그가 한마디 입을 열면 분위기는 일방적으로 지배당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이제 어른이다. 말다툼하는 어린 시절과는 상황이 달랐다. 이지훈은 마음속으로 한번 깊게 숨을 쉬었다. 그리고 생각했다. 만약 이것이 그 시절의 복수라면 그 방식 또한 어른의 수단으로 가야 한다. 강태성의 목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려 퍼졌다. 이야, 역시 밑바닥은 밑바닥인 채로 늙어가는구나. 하하. 주변 공기가 팽팽하게 긴장하는 것을 느꼈다. 그런데도 아무도 그를 말리지 않았다. 오히려 몇몇 동창생들은 모호한 미소를 지으며 그저 흘려 듣고 있었다. 야, 너 지금 뭐 하냐? 설마 연금 당겨서 파친코나 치고 있다고 말하지 마라. 잔을 기울이며 던지는 거만한 발언. 옛날과 똑같았다. 자신의 우위를 확인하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성격인 모양이다. 이지훈은 가볍게 미소만 지은 채 시선을 돌렸다. 그 모습조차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그의 목소리가 더욱 커졌다. 뭐, 그래도 평범한 놈들이 오래 살긴 하나 보네. 난 말이야, 난 사장이야. 사장, 대기업 상장사, 강태성 그룹, 몰라. 진짜? 와인잔을 빙글빙글 돌리며 강태성은 혼자서 계속 떠들었다. 마치 누군가에게 확인받지 않으면 불안해서 견딜 수 없다는 듯한 말투였다. 야, 너 나한테 노트 빌려 갔던 거 기억나? 그때부터 난 잘 나가는 놈이었어. 지금도 마찬가지야. 대단해. 정말 대단하다고. 주변의 시선이 조금씩 싸늘해지는 것을 본인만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다. 상류층에서 성공했다고 하기엔 눈앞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닥이었다. 그런데도 강태성은 멈추지 않았다. 그나저나 네가 동창회에 얼굴 비출 줄은 몰랐네. 무슨 일 있었냐? 나한테 보여줄 거라도. 이미 충분히 분위기를 망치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사십 년 전과 똑같은 분위기였다. 침묵하는 것이 가장 평화롭다. 엮이지 않는 것이 상책이다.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말없이 그렇게 판단하고 있었다. 그중 한 명이 부드럽게 화제를 돌리려 했다. 이봐 태성아, 좀 진정해. 옛날 이야기가 다 그렇지 뭐. 그러자 이번에는 그 친구에게 으르렁거렸다. 하? 너 뭔데? 내 이야기에 찬물 끼얹냐? 분수도 모르고. 공기가 한 단계 더 싸늘해졌다. 일부 동창생들은 잔을 내려놓고 자리를 피하기 시작했다. 한때 강태성을 따르던 무리들도 이제는 그저 거리를 두었다. 그런데도 강태성은 알아채지 못했다. 자신이 더 이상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입꼬리를 올린 채 잔을 한 손에 들고 계속 떠드는 그의 모습은 한때의 지배자가 아닌 그저 초라한 도련님에 불과했다. 그래도 이지훈은 한마디도 맞받아치지 않고 조용히 맥주를 들이켰다. 식어버린 맥주의 쌉쌀한 맛이 묘하게 편안했다. 저 남자의 다음 수가 무엇일지는 예상하고 있었다. 문제는 그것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였다. 술이 돌수록 강태성의 태도는 더욱 나빠졌다. 목소리는 커지고 말투는 흐트러졌으며 누구에게든 깔보는 듯한 언행만 두드러졌다. 야, 이지훈, 너 진짜 안 변했네. 공기처럼 앉아가지고 말이야. 지금 어디서 일하냐? 연봉 얼마? 한 삼백만 원 짜런. 우리 알바보다도 못 버는 거 아냐? 하하. 이지훈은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맥주를 마셨다. 식은 탄산의 쌉쌀한 맛만이 묘하게 진정시켜 주었다. 강태성은 술 기운을 빌려 더욱 몰아붙였다. 나는 이제 대기업 상장사 사장이라고. 강태성 그룹? 몰라. 검색하면 바로 나온다고. 내가 세운 회사니까. 주변 공기는 이미 싸늘하게 식어 있었다. 동창생들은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웃는 사람도 없었다. 모두 속으로 빨리 이 상황이 끝나기를 바라고 있었을 것이다. 야, 이지훈, 오늘 온 거 혹시 내 성공한 모습 보고 싶어서냐? 그때 복수라도 하고 싶다거나. 아, 안 돼. 이제 급이 다르다고. 이지훈은 여전히 묵묵히 있었다. 그러자 갑자기 강태성이 벌떡 일어나 이지훈의 손에 들려있던 맥주잔을 빼앗았다. 그럼 내 성공 축하라도 해줘라. 내 머리에.
강태성이 그렇게 외치는 동시에 맥주잔의 내용물이 이지훈의 머리 위로 쏟아졌다. 첨벙 소리와 함께 차가운 액체가 머리카락을 타고 흘러내려 얼굴을 적시고 셔츠 목덜미까지 흘러들었다. 하하하, 그래 이거지. 너는 옛날부터 맥주 세례 받고도 말없이 있는 역할이었지. 그립다. 밑바닥 친구야. 아무도 웃지 않았다. 너무나 유치하고 저속한 행동에 공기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한두 명씩 시선을 피했고 누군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지훈은 천천히 일어섰다. 가슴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젖은 머리카락을 조용히 닦고 정돈하며 입을 굳게 다문 채, 그리고 조용히 양복 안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넣었다. 강태성의 표정이 그제야 처음으로 흔들렸다. 웃음이 멈추고 그의 눈이 미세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강태성의 얼굴에는 처음으로 경계심이라는 색이 떠올랐다. 지금까지의 승리감에 찬 미소는 사라지고 입꼬리에 움직임이 멈춰 있었다. 이지훈은 천천히 안주머니에서 명함 지갑을 꺼내어 명함 한 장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말없이 그것을 강태성의 손 앞으로 내밀었다. 뭐야, 이제 와서 명함 교환이라니? 농담하냐 이지훈, 그런 건 너랑 안 어울려. 강태성은 마른 웃음을 지으며 명함을 받아 들었다. 하지만 그의 눈은 곧 글자를 쫓았고 다음 순간 그의 움직임이 멈췄다. 명함 중앙에 크게 인쇄된 글자는 바로 경찰청 경제범죄수사대 관리관 이지훈이었다. 잔을 들고 있던 강태성의 손이 떨렸다. 그의 얼굴은 눈 깜짝할 사이에 하얗게 질려갔다. 잠, 잠깐만, 이거 진짜야? 이지훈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한 걸음 천천히 다가갔다. 강태성 씨, 당신 회사에 대해 몇 가지 확인할 사항이 있습니다. 탈세, 분식회계, 비자금 흐름. 지난 몇 달간 당신 회사의 장부를 검토해왔습니다. 하, 하, 아, 아니야. 설마, 이건 그냥 농담이었다고. 옛날 분위기 살리려고 농담한 거라고. 목소리가 뒤집혔다. 방금 전까지의 오만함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이지훈의 머리에 맥주를 끼얹은 이 남자가 바로 그 수사의 책임자라는 사실. 운이 없었다고밖에 할 수 없겠군. 이지훈은 명함 지갑을 집어넣으며 조용히 말을 이었다. 이건 업무적인 대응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일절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하고 싶군요. 이렇게 당당하게 눈앞에서 증거를 늘려주어서 도움이 됐습니다.
강태성의 다리가 휘청거렸다. 그의 시선이 흔들렸고 마침내 무릎이 살짝 꺾였다. 그런데도 아무도 손을 내미는 사람이 없었다. 한때 그를 따르던 무리들도 이제는 그를 외면했다. 강태성은 명함을 움켜쥔 채 창백한 얼굴로 이지훈을 바라봤다. 마치 농담이기를 바라는 것처럼 몇 번이고 눈을 깜박였다. 야, 야, 이지훈. 이거 몰래카메라 같은 거지? 어? 야, 미안해. 맥주 끼얹은 것도 그냥 농담이었어. 분위기 살리려고. 간신히 목소리를 냈지만 그의 말투에는 이미 자신감이 없었다. 필사적으로 미소를 지으며 주위를 둘러보지만 아무도 웃지 않았다. 애초에 우리 회사가 분식회계나 탈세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냐. 경리는 전부 회계사한테 맡기고 있다고. 내가 자세히 모르는 것뿐이고. 변명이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나왔다. 땀이 송골송골 맺힌 이마를 손등으로 닦으며 어떻게든 상황을 수습하려 애썼다. 게다가 난 정치인들과도 친분이 있다고. 혹시라도 뭔가 오해가 있다면 바로잡도록, 아니, 그, 바로잡아달라고 확인해달라고 할게. 목소리가 떨리고 말이 뒤섞였다. 방금 전까지 자신만만했던 사장은 이제 시선을 불안하게 흔들고 손발을 허우적거리는 가련한 남자일 뿐이었다. 이지훈은 고개를 살짝 기울였다. 회사의 경리를 몰랐다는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대표이사이자 결재 책임자겠죠. 설령 회계사에게 맡겼다 해도 그 숫자에 당신의 승인이 있었다면 그것은 당신이 인지하고 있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강태성의 입이 반쯤 벌어진 채 멈췄다. 물론 정식 절차는 법에 따라 진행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지금 여기서 스스로에게 매우 불리한 상황을 자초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관리관에게 술을 끼얹고 경솔한 발언을 반복했습니다. 어떻게 기록되어도 이상할 것 없겠군요. 잠, 잠깐만, 부탁이야. 내 입장이, 내 가정이. 갑자기 강태성이 고개를 숙였다. 바닥에 무릎을 꿇을 듯한 각도로 깊이 숙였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주변 동창생들은 아무도 말을 걸지 않았다. 시선을 피하는 이들, 멀찍이서 응시하는 이들, 조용히 자리를 뜨는 이들.
사람들이 떠나가는 소리가 그의 절망을 더욱 부각시켰다. 이지훈은 조용히 스마트폰을 꺼냈다. 단 한 번의 터치로 메시지가 전송되었다. 준비. 이시 그 말에 멀리서 응답하는 남자의 목소리가 작게 들려왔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강태성만이 아직 모르고 있었다. 연회장 분위기는 더 이상 정적이 아니라 팽팽한 긴장감 그 자체였다. 강태성은 의자에 기대지도 못하고 선 채로 이지훈의 스마트폰만 응시했다. 그토록 큰 소리로 분위기를 주도하던 남자가 이제는 자신의 숨소리조차 신경 쓰는 듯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이지훈, 정말 움직이는 거야? 아직 확인만 하는 거겠지. 울 것 같은 목소리였다. 누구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인지 알 수 없었다. 자신에게 되뇌는 말일 뿐이었을지도 모른다. 이지훈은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젖은 목덜미를 닦으며 입을 열었다. 강태성 씨, 확인은 이미 끝났습니다. 오늘 이곳에 온 건 당신의 최종적인 태도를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태도? 뭐? 네. 당신이 성실하게 임할지 아니면 거만함에 취해 추락할지. 유감스럽게도 후자였던 것 같군요. 그 순간 강태성의 얼굴이 경련했다. 발걸음이 휘청거리며 테이블 끝에 손을 짚고 몸을 지탱했다. 야, 그 수사 몇 명이나 투입된 거야? 설마 갑자기 체포하고 그러진 않겠지? 질문은 짧아졌고 숨은 얕아졌다. 얼굴에서는 핏기가 사라졌고 하얗게 마른 입술이 떨리고 있었다. 이지훈은 스마트폰을 조작하며 대답했다. 지금 당신 회사에는 다섯 명의 조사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창고와 서버실, 그리고 격리부서부터 순서대로. 우리 회사는 보안이 철저해서 함부로 못 들어갈 텐데. 물론 정식 영장도 있습니다. 당신 쪽 고문 변호사에게도 이미 통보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강태성의 무릎이 풀리며 쿵 소리를 내며 의자에 주저앉았다. 조용한 술렁거림이 퍼졌다. 연회장에 있던 모두가 말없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지훈은 연회장 구석으로 시선을 돌렸다. 그곳에는 양복 차림의 남자 한 명이 이미 이쪽으로 걸어오고 있었다.
보고입니다. 예정대로 이미 내부 기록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금융거래와 장부도 대조 중입니다. 이지훈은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다. 강태성의 귀에도 모든 것이 또렷이 들렸을 것이다. 무너진 어깨, 땀에 젖은 이마, 움켜쥔 명함. 그 모습은 더 이상 성공한 사업가도 지배자도 아니었다. 그저 벼랑 끝에 몰린 한 남자일 뿐이었다. 며칠 후 티비 뉴스에서 낯익은 이름이 흘러나왔다. 강태성 그룹 대표이사 강태성 씨 탈세 및 분식회계 혐의로 오늘 구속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화면에는 검은 양복 차림의 강태성이 모자로 얼굴을 가린 채 차량에 실리는 영상이 흘러나왔다. 그의 얼굴에는 과거의 오만함도 허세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앵커가 읽어주는 정보에 따르면 수사 결과 수년간의 장부 조작과 비자금 조성 사실이 확인되었다고 한다. 또한 여러 관계자도 조사를 받고 있으며 그룹 전체로 파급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다. 이지훈은 그 영상을 말없이 지켜봤다. 커피를 한 모금 마시자 아주 미세하게 입꼬리가 올라갔다. 그날 밤 머리 위로 쏟아진 맥주의 감촉이 아직 목덜미에 남아있는 듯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화는 나지 않았다. 감정은 이미 지나간 뒤였다. 옛날에 괴롭힘을 당했던 것을 줄곧 원망했던 것은 아니다. 단지 인생을 계속해서 가볍게 여겨졌던 그 감각을 지우기에는 사십 년이라는 세월로도 부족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날 동창회에 가기로 결정했을 것이다. 그저 한마디 보여주고 싶었을 뿐이다. 조용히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을 얕보지 말라고. 화면 속 강태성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대답이었다. 명함을 내밀었을 때 그는 분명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하필이면 이놈이 경찰관이었다니. 아니, 정확히는 이놈이 내 인생을 끝장낼 존재였다니였을까. 조용히 티비를 끄고 이지훈은 등받이에 몸을 기댔다. 아주 조금 등골이 펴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그때 교실에서 노트를 찢겨도 묵묵히 있었던 열네 살의 자신이 조금은 자랑스러웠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남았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비슷한 경험이나 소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